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굥케이입니다. 저번 관점 이후로 어떻게 흘러갔는지 보고 앞으로에 대한 가능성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가장 최근 방송 때가 이때였어요. 이때 말씀드렸던 내용은 일단 큰 관점에서 말씀드렸던 건 아직 저점을 갱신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저점을 갱신하게 되면 이 expanding flat은 끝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즉 Y 파동이 W고 X에 대한 Y가 연장이 돼서 나왔다라고 본다면 이렇게 해서 expanding flat이 가능하고, 큰 관점에서 그렇지 않다면 전 고점이 여기로 본다면 그래도 되돌림이다. 그리고 이후에 상승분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되돌림분을 보고 매매를 해야 된다가 이 큰 관점이었고요. 그리고 소파동상의 관점은 그렇다면 이 앞파동에 올라간 파동에 대한 되돌림을 지켜봐야 하고, 이거에 대한 되돌림이 얼만큼 주는지, 그리고 재차 상승을 바로 해주는지, 그렇지 않고 그대로 내려가는지, 이런 공통 롱자리는 나오겠지만 부분절을 할 수밖에 없는 라인이기도 하다. 그리고 이 카운팅상 한 이때쯤이었어요. 그래서 내려오게 되면 만약에 0.5618 라인에서 반등을 하면 상승 divergence가 형성이 된다. 15분 봉상으로. 근데 그렇지 않고 쭉 떨어져서 786에서 반등을 했어요. 786이 깨지지 않았긴 했지만, 그래서 저는 내려왔을 때 786을 하방 이탈하게 되면 손절을 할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786이 하방하지 않고 618 라인을 다시 돌파했다가 재차 하락하고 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그래서 이 앞파동에 대한 되돌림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거에 대한 이 파동에 대한 되돌림 이후에 재차 하락을 하든, 또는 아직 상승분에 대한 저점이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되돌림이고 재차 상승하는 파동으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매매는 많이 했는데 15분 봉으로 볼게요. 이 상승 이후에 내려왔을 때 보시면 이 당시에 제가 이 되돌림을 본다고 했었죠. 786 되돌림. 요 파동에 대한 되돌림 이후에 재차 하락을 했을 때 상승 divergence가 형성이 돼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까지는 상다가 형성이 되는데 단기 반등 이후에 재차 하락을 하죠. 이렇게 되면 상다가 먹지 않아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떨어졌죠. 이렇게 상승 divergence가 형성이 되지 않습니다. 좀 더 밑에서 형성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형성이 됐는데 그 부분이 618 라인이긴 합니다. 618에서 반등은 줬다면 최소한 W 파동에 대한 저점을 상방 돌파를 해줘야지 X 파동의 진행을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고 다시 저항을 받고 떨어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좀 되돌림의 롱을 좀 진입해 보려고 했는데 돌파한 후에 되돌림이었으면 롱을 진입을 해봤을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고 그대로 돌파하지도 못하고 그대로 내려왔죠. 그래서 내려왔을 때 786을 손절을 하고 손절을 놔두고 여기서 진입을 했습니다. 진입한 후에 반등을 해줬는데 사실 이 반등을 한다면 다시 요 파동에 대한 되돌림 또는 앞파동에 대한 상승분으로 봤었잖아요. 좀 빠르게 올라가 주길 바랬어요. 그러니까 기간적으로 빠르게 올라가 주길 바랬는데 이렇게 우측 횡보를 함으로써 이거 조금 더 빠지거나 아니면 기간 조정을 좀 할 수 있겠다, 또는 이게 Y 연장선으로 봐서 내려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이때 부분 익절을 해놓고 내려왔을 때 이때 본절이 나갔습니다. 본절이 나갔지만 지금 보시면 이 지금 소파동상에 또 한 번 더 내려오면 이 저점을 깨지 않는다면, 그러니까 786을 하방 이탈하지 않는다면 상다가 또 걸려요. 이렇게. 그래서 반등 주는 거 보고 바로 시장가로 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라왔을 때 이 파동에 대한 되돌림을 받기 때문에 부분 익절하고 되돌림 이후에 하락이든 또는 그대로 상승하게 된다면 추가적인 전 고점을 넘기는 최소한 이 파동에 대한 이렇게 되돌림, 이거에 대한 되돌림까지도 볼 수 있겠다 싶어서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그래서 부분 익절을 두 번 TP를 가졌습니다. 이거에 대한 되돌림, 그리고 전고점 넘기게 되면 이게 한 파동으로 봤기 때문에 그래서 부분 익절하고 또 부분 익절을 한 뒤에 이때 본절이 나갔습니다. 한 번 더 올라와줘도 뭐 괜찮다라고 생각해서 홀딩을 하고 있었는데 그렇지 않고 그대로 내려왔어요. 그래서 여기서 들고 있던 롱은 이때 본절이 나가고 이때는 매매를 하지 못했어요. 이때는 alert는 걸어놨었는데 시간대를 보시면은 피곤하고 자는 시간대여가지고 그냥 내일 일어나서 매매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매매를 하지 않았고 올라왔지만 지금 보시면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제가 매매를 하지 않았죠. 그 매매를 하지 않은 이유는 그래 전고점, 그러니까 전 저점을 깨기 전까지는 이게 상승 충격 파동이라고 본다면 재차 상승하는 걸 볼 수 있겠는데 아무리 봐도 여기 모습을 보면 복합조정으로 나오게 되고 저점을 살짝 돌파하고 다시 상승하는 상다가 또 만들어지고, 지금 보시면 이게 1시간봉 15분봉 상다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도 있기 때문에 섣불리 매매하기는 좀 애매한 구간이었어요. 그래서 좀 지켜보다가 이때부터 매매를 진행했습니다. 뭐 진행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이 파동에 대한 얘가 되돌림 이후의 상승분이라면 아직까지 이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 파동이 아직 저점을 돌파하지 않았으니까 이거에 대한 되돌림이고 상승분까지 바라보는, 원래 이렇게도 가능은 했는데 저점을 돌파하지 않고 다시 반등을 해줬잖아요. 그렇다는 건 아직 횡보일 가능성이 있다. 왜냐하면 WXY 파동은 이 전체 파동들이 다 복합적인 파동이기 때문에 WXY로 보고 매매 전략을 계속 세웠습니다. 그래서 우측 횡보를 충분히 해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에 대한 되돌림 이후에 재차 상승을 본다면 빠르게 움직여주고 하면 이런 데서 매매도 가능했겠지만 올라간 파동이 좀 명확하지 않았어요. 이런 파동들이. 그래서 매매는 하지 않았고 좀 우측 횡보를 좀 더 충분히 해주고, rsi 상으로 보시면 과매도 구간 15분 봉상은 과매도 구간에 딱 진입하고 부터 되돌림에 대한 매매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때 롱 매매를 진입을 했었고, 이 롱 매매 진입했던 건 이 파동에 대한 되돌림까지 보고 진입을 하고, 근데 좀 횡보를 해주고 또 다시 한번 올라주는 파동이 만들어져서 그러면 이 전고점을 넘기는 거잖아요. 근데 X 파동인 우측 횡보를 했기 때문에 아, 이 파동에 대한 되돌림일 수 있겠다. Y에 대한 연장선, 얘가 W고 X고 Y 파동에 대한 연장선이죠. 그럼 얘가 Y에 대한 W고 얘가 X고 Y 하락까지 지켜본 거죠. 거기까지도 확인을 했습니다. 우측 횡보를 계속 하기 때문에. 그래서 단기적으로 C만 먹자라는 생각에 이게 X 파동이 시작이고, 그리고 X의 X 파동이고 재차 상승하는 파동으로 요렇게 Y 파동 한번 먹는다 생각하고 진입을 했고요. 다만 그래 여기서 잡은 거는 올라와 줬지만 이거에 대한 되돌림도 생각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전고점을 돌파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부분 익절하고 올라왔을 때 또 전고점을 넘겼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되돌림을 봐서 그래서 부분 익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때 본전이 나갔어요. 본전이 나갔는데 그 이후의 매매는 여기서 그대로 내려와 줬으면 했는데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내려와 줬으면 했는데 다시 한번 반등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이 고점을 넘기려나? 라는 생각 때문에 아, 그럼 올라오면 숏을 좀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여기서 매매를 하지 않고 있었는데 다시 15분봉으로 보시면 이렇게 하다가 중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다 중첩돼서 그러면은 단기적으로 하락으로 내려갈지 전 저점을 뚫을지를 지켜봐야 하잖아요. 그래서 제 메인 관점인 아직 전고점 여기를 돌파하지 않는다면 Y에 대한 연장선으로 봤기 때문에 이게 YW, X, 그럼 Y 하락이죠. 그래서 이 되돌림 땐 못 탔고요. 왜냐면 상승도 가능했기 때문에 아직 여기 저점 못 깼잖아요. 그래서 위쪽에서 숏을 기다리고 있다가 결국은 안 오고 다시 내려가길래 지금 이 저점을 깰 거라고 봤어요. 그럼 이게 되돌림이고 이거에 대한 되돌림이고 재차 하락할 거다라고 Y에 그럼 확정일 수 있겠다. 기간 정도 충분히 줬고, 그래서 여기서 숏을 진입했는데 어제 그 깐부 방송하면서 라이브를 하는데 이 좀 어이없는 무빙으로 이건 좀 선 넘지 않았나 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는데 그때 손절이 나갔어요. 살짝 위쪽에다가 손절을 걸어놨었는데 그거는 앞파동에 대한 되돌림 파동으로 618 라인 깨면 손절로 했었는데 이게 손절이 나갔어요. 그래서 좀 아쉬운 매매였는데 그래서 방송이 끝나고 이때 숏을 또 진입을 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Y 하락이 만들어질 거라고 보여져서 숏을 진입을 했고요. 이 숏 진입한 거는 깐부방에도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이 언저리쯤 되네요. 예상대로 내려는 와줬는데 상다가 계속 걸리더라고요. 여기서. 그래서 익절하고 싶어지네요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소파동상에 계속 반등을 계속 해주면서 상다가 계속 만들어지고 또 시간봉상도 보시면은 지금 보시면 상승 divergence가 또 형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 좀 못해도 25% 익절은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거 반등할 때 이렇게 해서 반등을 할 때 익절을 했습니다. 그래서 반등하면서 떨어지는 모습을 보고 아, 이거 전저점을 깨면 좋겠지만 못 깰 가능성도 있겠다. 또는 최소한 이 파동에 대한 좀 되돌림을 줄 수 있겠다 라는 생각 때문에 이거에 대한 되돌림도 하면 평단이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손절이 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부분 익절을 했고, 그리고 올라왔을 때 여기서 본절이 나갔습니다. 갖고 있던 숏은 여기서 본절이 나가지고요. 그리고 추세를 한 번에 다 뚫길래, 그러니까 매물대를 한 번에 뚫는 C파동이 나오길래 아, 이 C파동에 대한 되돌림에 롱을 진입해야겠다 라는 생각을 갖고 진입을 해서 이 파동에 대한 되돌림에서 롱을 진입을 했습니다. 롱을 진입을 했는데 요때 한번 진입하고 이때 진입을 살짝 내려왔으니까 한 이때였던 것 같아요. 이때 한번 진입을 하고 내려왔을 때 382에 또 한번 더 걸어놔서 평단은 이때쯤 돼요. 여기인데 이 언저리쯤 됩니다.
그래서 롱을 진입을 했는데 그대로 전고점을 돌파해서 올라는 와줬어요. 근데 지금 하락 divergence가 계속 중첩되잖아요. 보시면. 그래서 중첩되는 거 확인하고 여기에서 반을, 그냥 원래는 보통은 제가 부분 익절할 때 25% 익절을 좀 하는데 평단이 그렇게 좋지 않아서 이때 롱을 진입을 못했어요. 롱을 진입을 못해서 이때 진입을 하다 보니 평단이 좋지 않아서 이때 반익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본절에 걸어놨어요. 내려오게 되면 아마 본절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매매는 이런 식으로 했는데 카운팅상 좀 쉽게 쉽게 가는 카운팅이 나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좀 횡보를 더 해주고 있잖아요. 저점을 돌파를 아직 못했지만 바로 상승하는 게 나오고 뭐 공통 숏자리가 나오든 재차 그대로 상승하는 파동이 나오든 이러한 것들을 기대하고 매매를 하실 텐데, 기간 이 복합 조정들이 나오면 기간 조정들을 계속 하게 돼요. 소파동상도 그렇고 큰 파동상도 그렇고. 그래서 뭐 충분히 인지하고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매매하는 데는 문제는 되지 않지만 큰 수익을 벌기 위해서는 레버리지를 높이는 거 말고는 지금 현재 장에서는 비트로 매매할 때는 쉽지 않은 상황이긴 합니다. 근데 다만 카운팅상 틀리더라도 매매로 공통 자리 등을 선정을 해서 손익비를 생각을 하고 매매를 한다면 수익화는 충분히 시킬 수는 있어요. 다만 짧게 짧게 먹어야 되는 지금 장 특성상 좀 아쉬움이 생기는 매매긴 합니다. 저도 내려왔을 때 좀 롱 진입할까 하다가 그대로 올라가는 것도 있어서 좀 진입을 안 했는데 아쉬운 면도 있고요. 그래서 이 지금 현재 상태에서 어떤 방향성을 가져야 되고 어떤 식으로 매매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아직까지 저점을 돌파하진 못했어요. 못했다는 건 이 파동에 대한 얘가 아직 되돌림일 수도 있다는 소리죠. 근데 징글징글하게 886까지 지금 왔다가 되돌림 이후에 다시 상승을 했어요. 상다가 걸리는 바람에 전저점을 돌파하지 못하고 그대로 내리면 더 좋은 매매자리 등이 만들어졌을 텐데 그렇지 않고 다시 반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켜봐야 될 건 우리는 피보나치 값을 당연히 이 저점을 이제 재차 하락하게 되면 뚫을 거라고 봐야 되는 거고, 근데 얘가 얼만큼 올라갔다 내릴 건지 그대로 상승할 건지 모르잖아요, 현재 상으론. 그래서 파동 카운팅으로 본다면 이게 만약에 한 파동, 즉 W고 X 파동 이후에 Y가 연장되는 걸로 봤었죠. X가 기간 조정을 하면서 그래서 상다가 또 만들어졌고, 기간 조정을 하게 되면 RSI가 잘 녹여집니다. 그래서 상다가 충분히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그런 여건을 만들기 때문에 복합 조정에서는 반등을 하면서 떨어지는 형태 등이 많이 일어납니다.
뭐 과거에도 많고요. 여기도 보시면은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체크를 해두고 매매를 해야 되고요. 그래서 이 파동에 대한 얘가 W 파동이라면 얘가 X 이후에 하락을 할 건지, 즉 고점이 여기가 끝나고 이게 expanding이 안 되고 expanding flat이 만들어질 수 없고, 그렇다는 건 이게 한 파동이고 되돌림 이후에 얘가 X 파동이 되는 거고, 그리고 Y 하락을 할 거냐, 또는 그렇지 않고 이게 아직 충격 파동의 시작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상승분을 한 번 더 최소한 C나 Y 파동을 만들 것이냐, 이게 지금 관건이라고 보여져요. 관건이라고 보여지는데, 우리가 그러면 지금 현재 이 파동에 대한 되돌림을 한 번에 되돌렸어요. 382 0.5까지도 거의 도달했죠. 그렇다는 건 이 파동은 피보나치도 활용을 해야겠지만 지금 중요한 게 얘가 하락 divergence가 걸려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상승은 했지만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하다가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한 파동이 마무리된 거라면 되돌림이 얼마나 줄 건지 확인하시고, 이 되돌림 이후에 상승하더라도 떨어지는 파동일지, 다시 상승해서 최소한 이거에 대한 되돌림 이후에 하락을 하는 파동일지, 요거를 보시면은 공통 롱자리와 공통 숏자리 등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롱을 들고는 있지만 평단이 좋지 않기 때문에 좀 더 내려왔을 때 롱을 진입을 해볼 생각이에요. 그 내려온다는 건 지금 시간봉으로 봤는데 시간봉상에 음봉이 지금 내려오게 되면 양봉 나오고 음봉이 나왔을 때 진입을 해볼 생각이고요. 그래서 내려오는 모습이 어떤 식으로 나올지를 보고 뭐 ABC가 나온다면 반등 이후에 재차 하락을 했을 때 뭐 상다 걸리는 거나 이런 것들을 좀 확인을 해서 매매를 해볼 생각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상승 파동으로 이 파동이 끝이 아니라 얘가 뭐 불규칙 파동이 나온다든지 러닝 플랫 또는 expanding flat이 나온다면 음, 양, 음으로 해서 ABC 떨어지고 나서 상승하는 파동이 안 나올 수 있어요. 이 무빙이 안 나오고 여기서 바로 상승하는 파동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생각은 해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불규칙이라면 요 파동에 대한, 이 내려온 파동에 대한 얼마나 내가 볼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뭐 15분봉상 보신다면 이렇게 확인을 해야겠죠. 지금 당장 올라가면 러닝 플랫이 가능하고요. 1.132에서 올라가야 돼요. 그래야지 러닝이 가능합니다. 근데 그렇지 않으면 1.618 라인까지 내려와야겠죠. 근데 내려오게 된다면 382 라인까지도 충분합니다. 그래서 좀 공통적으로 겹치는 매물대이긴 하지만 이 라인에서 반등해서 올라가면 expanding까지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 A, B, C 떨어져서 롱 잡는 매매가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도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내려오면 평단이 좋았으면 좀 타겠는데 지금 딱 제가 382 부분이에요. 평단이 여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파동 이후에 대한 다시 상승하는 파동을 만들어낼 수도 있는 자리여서 좀 애매해요. 그래서 반익절은 했지만 그냥 더 잡을까? 내려오면 0.5 라인까지 더 잡을까도 지금 고민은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일단 본절은 해놓은 상태예요. 어차피 내려오면 더 잡으면 되니까. 근데 그렇지 않고 만약에 제 거 평단을 딱 치고 얍삽하게 다시 올라갔어요. 되돌림에 타면 되고, 또는 올라왔을 때 숏하는 게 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급하게 매매할 생각은 없습니다. 자, 앞에가 그 복합조정이어서 지금 이게 X 파동일 수도 있기 때문에 롱 잡았다가 계속 롱만 잡는다고 되는 것도 아니어서 좀 명확하게 파동이 나왔을 때 진입해 볼 생각이고요. 아무튼 내려오면 공통적인 롱은 나올 것 같아서 진입을 해보고, 만약에 제 거를 안 데리고 올라가게 된다면 위에서 숏을 또 진입해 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관점상으로는 이거에 대한 되돌림을 지켜보고 그거에 대한 숏과 내려가는 파동은 이게 X 파동이냐 또는 이렇게 X도 가능은 하기 때문에 expanding flat 이렇게 가능하기 때문에 올라오면 숏을 한번 보고, 당연히 올라왔을 때도 전고점을 돌파하면 손절이 되겠죠. 손절 라인을 꼭 지키셔야 되니까. 그래서 좀 더 저는 내려오는 거를 보고 있어요. 왜냐면 이 파동에 대한 되돌림이 너무 깊고 원래 여기서 반등을 해줬다면 또는 뭐 여기서 반등해준 듯 이 저점을 지금 두 번이나 여기를 두 번이나 돌파를 했는데 이러한 파동이 만들어지지 않았다면 좀 더 상승을 더 지켜봤을 것 같아요. 이때 말씀드렸던 내용처럼. 근데 그렇지 않고 이게 진짜 expanding flat으로 형성이 되는 거라면 올라오더라도 재차 하락하는 파동 또는 이 상태에서 하락하는 이게 X 파동이고 재차 하락하는 파동으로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갖고 매매에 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되돌림의 숏도 진입해 볼 생각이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복합조정이다 보니까 매매가 방향성이 어디야 라고 하기 좀 힘드시다면 조금만 기다렸다가 좀 내려왔을 때 롱을 진입해 보거나 올라왔을 때 숏을 진입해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좀 기다림이 있고 나서 매매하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을 수도 있다라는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들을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 각자의 카운팅에 맞춰서 매매를 진행해보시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방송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경바.